왜 이렇게 안 와? 왔다. 뭐 시킬까?
바로 고기는 다 8개.
잠깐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. 어떻게 해?
이렇게 하면 뭐 안 돼.
다 됐다, 됐다. 뭘로 하지?
다 시켜, 다.
다?
어.
플러스
다 플러스가 엄청 많이.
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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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.
나 4개밖에 안 돼, 이거.
이거 총 8개. 식사류.
시야, 시야.
플러스 플러스.
시켜.
좋아. 주문하기. 감사합니다. 가위가 왜 여기 있지 나한테?
아, 진짜 고기 너무 못 구울 것 같아요.
아, 오빠가 해 그러면.
아, 진짜 고기를.
싫어. 어우 부담스럽다. 어우 부담스러워.
어이, 내가 단골 손님인데 어디서? 빨리 빨리 음식 안 가봤죠? 빨리 음식 가져와, 씨.
아, 오빠 너무 참을성이 없다. 좀 기다.
빨리 음식 가져와, 이 놈들아. 빨리 내 음식 가져오라고. 가져왔네.
나 왜 이렇게 많아? 목삼겹 서빙. 일단은 가위로 싹둑싹둑.
고기
아, 나 다 먹는다. 암냠냠냠냠냠.
한 4개 시켜주시고. 맛있다 이거.
아, 근데 이거 어떻게 다 잘라주지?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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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끝까지 먹어버렸어. 자, 이제 계산하러 가자, 오빠.
아, 계산해야지, 계산. 그렇지.
계산, 계산. 얼마인지 좀 봐보자, 우리.
어우, 맛있다. 어우, 맛있네.
우리 얼마나 먹었는지 좀 봐야지.
어우, 맛있네.
자자, 얼마예요? 얼마예요? 얼마야?
100만 원이다.
아, 튀어! 튀어! 튀어, 그냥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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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